자, 여러분들 카이아 코인에게 엄청난 기회가 떴습니다. 지금 뭐 차트를 보면은 이게 무슨 기회냐 하실 텐데, 이게 이제 단기적으로 한 방의 상승이 나왔다가 이렇게 빠질 만한 내용들이 나왔거든요. 요거를 제가 좀 짚어드리면서 이때와 같은 류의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잡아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집중해서 보시고요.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께 제가 진짜 깜짝 놀랄 수 있는 내용도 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입니다. 카이아 재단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이제 작업을 치고 있거든요. 자, 이번 달 안에 뭐 큰 게 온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런 암시성의 발언들이 나오면서 뭐 거래소 상장이나 아니면 뭐 프로젝트 발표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들이 커지고 막 이런 상황들을 얘네들 계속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솔직히 얘기를 해드리면 이러한 기대감보다도 단 한 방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고래들의 수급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세력들이 들어와야지 올라가는 건데, 단기간에 이런 상승들이 만들어내는 조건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게 카이아 코인으로 지금 물량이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고래들의 움직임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단기간에 이런 가격 상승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완벽하게 조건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 세력들의 목표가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이거 어떻게 알려드릴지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딱 집중하시고 보시고 우리는 요런 자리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여기 위에 4826-2139 여기 번호로 옆에 문자처럼 숫자 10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답장을 바로 드릴 거예요. 답장을 바로 드릴 테니까 단기간에 오르는 이런 에너지들을 응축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자, 무덴코인은 저희가 이 날짜를 보시면 12월 4일날 드렸거든요. 12월 4일에 114원 이하는 괜찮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자, 여러분들 12월 5일 그 다음날까지 해서 103원까지 빠졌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이고, 그 다음에 325원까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단 하루 만에. 상승률이 하루 만에 200%가 나왔는데, 자, 저는 전량 매도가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300원 넘어가면 안전하게 파세요라고까지 얘기를 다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찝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자, 처음엔 종목을 드릴 건데 나중엔 여러분들 이거 재미 붙이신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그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4816-2139로 숫자 10번을 딱 써서 여기 옆에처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가격이 이렇게 떨어져도 솔직히 무섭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단기간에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조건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빠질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고점에서 팔려면 제가 문자를 똑같이 보내드릴게요. 문자 보내드린 거 보면은 세력들의 목표가예요. 1차, 2차로 나눠서 보내드릴 테니까 2차를 딱 찍었을 때 전량 매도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100% 무료로 할 테니까 10번 딱 써서 위에 번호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빨리 보내주신 분들께 저희가 답장을 빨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차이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카이아 같은 경우 이런 저항선들이 있어요. 저항선. 이 저항선을 넘을 때 솔직히 얘기를 드릴게요. 진짜 상승이 시작될 겁니다. 여기서 오히려. 자, 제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딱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딱 따라오시면 되고 10번 써서 보내주시고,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저희 최종병기 카이아 코인과 같이 가져가면 좋을 최종병기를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딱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인이 있는데, 자, 이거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거 개인이 만든 차트가 아닙니다. 이게 말도 안 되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만들면서 투자자들을 손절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코인에 태우지 않겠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의지가 보이는 코인, 요거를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소개를 시켜줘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좀 가져왔고요. 망한 코인 차트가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좀 관심을 죽이면서 지금 이 자리 한번 보세요. 지금 구간에서 단기 폭등이 나와놓고 이거 다시 다 눌렀거든요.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터진 거래량이 그동안 터졌던 거래량들의 몇백 배, 몇천 배씩 터졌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영상 말미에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코인의 목표가는 2000%에서 3000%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터진 거래량 잘 보시길 바라겠고, 세력이 원하는 그림은 딱 하나입니다. 아무도 안 볼 때 모으고 가격 올리면서 다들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할 때 떨궈버린다고요. 우리는 이 고점에 딱 팔기 위해서 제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숫자 10번 딱 써서 4826-2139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대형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장에 저는 주인공이 될 거라고 보고요. 바닥 다지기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에요. 자, 요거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3만 퍼센트에서 5만 퍼센트도 올라가는 경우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우리는 목표했던 목표 수익률에서 딱 자르고 나와야 됩니다. 이것도 할 줄 아셔야 돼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 다 받아가실 분들은 숫자 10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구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돈 벌었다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의 돈 번 소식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입니다. 숫자 10번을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답장을 최대한 빨리 드릴게요. 10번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